안녕하세요. 자매유튜버 리니
예씨! 지니입니다! 여러분, 오늘도 요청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
콜라 원샷하고 트림 참기 해주세요! 라고 <laughs> 저희 구독자 홍일택님께서 요청해주신 영상입니다.
그래서 오늘은 콜라를 마시고 트름을 참는 영상을 찍을 겁니다. 리니가 소문난 트름꾼이에요.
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그래서 방문을 열 때마다 트름을 해요. 깍! 이러면서 들어오고.
나이가 들면 소리가 날 수밖에 없다고요.
게임 룰은 이 컵에 콜라를 따라 마신 후에 트름을 몇 번 하는지 세서 많이 한 사람이 진 게임입니다.
진 사람은 레몬 다 먹기.
그럼 게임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Go go!
저 이것만 봤는데도 지금 트름 나오려고 그래요.
저 이거 탄산 보기만 해도 벌써 트름 나올 거야. 하기 전에 해도 되지?
아, 진동까지 느껴져요! 첫 번째 잔, 당신의 눈동자! 아, 치얼스!
어떡해.
나 트름할 것 같아.
여러분, <laughs> 나 지금 나오기 직전이야. 목젖이, 목젖이 위험해. 아, 제가 이거 질 것 같아가지고 네이버에 트름 참는 법 찾아봤어요. 참는 법이 다양하게 있지만 배를 따뜻하게 해주면 좀, 아, 따뜻하게 하지 마. 배 누르자마자 나올 것 같아.
의식을 하고 트름을 안 하려니까 더 괜히 신경 쓰여.
명치가 가, 답답한 곳이 이상해요. 네이버에 찾아봤는데 참으면 안 된대요. 참으면 병 든다 그랬어요. 아, 이거 보기만 해도 또, 또, 또 나올 것 같아요. 어떡해.
너무 많이 먹으면 토 나올 것 같으니까 적당히씩 자주 먹을게요.
이것도 많은데요?
짠! <laughs> 트름 아니야. <laughs> 목에 걸린 거야. 진지해 리얼. 잠깐만. 배가 빵빵해서 앉아있을 수가 없어. 아, 웃지마. 트름 나와. 아, 차라리 시원하게 한 방 갈길까? 시원하게 한 방 갈기고 먹을까?
아, 죽겠어요, 진짜. 생리현상 하지 못하는 것이 이렇게 불편한 수가 없나. <laughs> 불편해. 이거 위험한 것 같아. 이거 위험한 것 같아요.
차라리 해야겠다.
나와봐! 먼저 트름한 사람 이기는 거야.
야, 잠깐만.
나 안 되겠다. 나 한 번 했어. 이게 굉장히 고통스럽네요, 이게.
안 나와. 저 트름 잘 못한단 말이에요, 원래. 나 너무 괴로워. 아, 여기 너무 아파. 세 번.
<laughs> 나 이렇게 자주 잘해.
안 나와! 나와! 제발! 나와, 이 자식아! 나와! 그냥 먹자.
야, 더 먹어.
나 진짜 이번에 트름 안 하면 큰일 나.
<laughs> 트름 참기 미셔야 되는데 왜 트름 못하는 애는 뭐야, 이거?
너 네 번. 더 먹어볼까요?
응. 당신의 트름 속에 치열! 축하해!
손 살렸어요!
더러워, 더러워. 아, 아, 이거 정말 더럽다. 또 더러운 두 번.
아, 제 배가 너무 부르다.
저 이거 마지막 잔으로 하고서 끝낼게요.
네 번이면 생각보다 많이 안 하네.
그치, 나 되게 안 했어. 저 참고 있는 거예요. 좀 얼굴 누렇지 않아요? 나 끝나고 할 거야. 끝나고 복수할 거야.
짠, 마지막 잔. 어, 저 지금 정신 잃을 것 같은데요?
이거 숫자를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했어 지금.
아, 미안하다.
자, 여러분 여기까지 트름 참기를 해봤는데요. 지금 여기 옆에서 계속 트름하고 계시고요. 어쨌든 제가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언니가 몇 번인지 셀 수가 없이 아니고 제가 네 번 정도 한 것 같아요.
세보신 분! 아, 이게 트름을 참으려다 보니까 여기가 꽉 막히는 기분이 되게 불쾌해요.
여기까지 트름 참기 게임은 마치고요. 리니의 벌칙 타임!
나 신 거 못 먹어.
자, 여러분 레몬을 까왔습니다. 벌칙 시작하겠습니다. 음! 자, 그럼 여기까지 홍일택님께서 요청해주신 콜라 먹고 트름 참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